아, sairento.
안 갔지요.
아, 지금 아니잖아요.
안 갔지요. 안 갔지요.
<laughs> 어, 바꾸고 왔어?
오이.
어, 갑자기 바꾸고 왔네, 곰팡이? 뭐야, 수염은 그대로인데?
바뀌었어?
어, 바뀌었어. 빨간 머리. 근데 왜 수염은 안 뗐어?
아니, 언니, 중간에 갑자기 렉 먹어가지고
어.
안 만져져.
아니, 지금 안 바꾸는 게 좋을 거야, 여보. 나 지금 들어오는데 너무 힘들었어.
아, 그래. 지금 여기까지만 바꿔 <laughs> 수염은 이- 이렇게 수염 떼면은 떼지거든?
오소이.
<laughs> 자, 여보 한번 때려봐. <laughs> 뿅.
돼?
어. 오이야. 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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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여보 비켜.
서클라이트 때렸다.
아이고.
하이!
아, 때려.
하이!
여보, 거긴 때려.
머리!
어, 미안, 여보.
하이야!
<laughs> 미안. 아, 아, 아.
응?
여기 좋아.
응.
머리!
히야, 히야,
머리!
히야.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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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!
죽었어?
네. 죽, 아, 다 죽었잖아. 나만 남았죠. 이. 어, 잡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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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보, 금검이야. 이것도 녹여.